될지는 모르겠지만 하우스 안에 남아서. 네.
네, 그치만 우리 선수 지금 급박한 상황이기 때문에요.
네.
작전 타임 요청했고요.
자, 경기 중에 한 번 사용할 수 있는 작전 타임을 여기서 요청합니다. 스웨덴은 아직 작전 타임 사용하지 않았고요. 자, 우리는 두 점이 필요한 상황이기 때문에
올림픽 보냐고 여쭤보세요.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과 스웨덴 컬링 경기 보고 계십니까?
임명선 감독이 내려왔습니다.
아니면 지금부터
지금 마지막 십 엔드인데 사 대 육으로 지고 있어요.
지금부터 계속 쳐야 될지 백으로 해서 이거를 뒤에서 될지 요것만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우리에게는 아직 다섯 개 지금 공이 남아 있습니다.
앵글을 열두 한 세 개 정도를 일단 빼놓고 앵글을
편사죠.
아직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나가면서 선영이 경혜가 뒤에서 come around 붙이고 그 뒤에서 백에다가 붙이고
제발, 제발 포기하지 마.
치든지 또 각을 이용해가지고 한 다음에 이 점 또는 삼 점 노려야 될 것 같아. 이 상태로는 절대로 이 점 삼 점이 못 다 우리가.
범퍼? 그럼
범퍼 하면 이게 안 돼. 핵, 핵에서 나가려면 정확하게 노려야 되거든.
펭수 컬링 룰은 알고 있냐고.
붙어 있어서 치면은 그게 무조건 나올 것 같아.
어, 힘은 괜찮을 것 같아.
당연하죠.
핵 정도로.
저 같이 팀팀이랑 컬링했습니다.
바꿔놔야 돼. 이 일자 너무 안 좋아.
언니 인터넷도 돼요? 어.
문제가 제일 좋은 거는 양쪽으로 스택을 하면 좋아. 약간 낮아가지고 요거는 요쪽으로, 요거는 요쪽으로 됐을 때
지금 근데 그렇게는 안 될 것 같은데. 이렇게 가려면 얘가 일자라서
아!
너무, 어, 너무 스택을 말고.
그냥 무조건 일자가.
왜 웃으시죠? 왜 웃으시죠?
쉽지는 않은 장면이네요.
왜 웃으시는 겁니까?
자, 쳐서 일단은 하우스 안에 이유가 말한 대로 여기저기
왜? 왜 웃으시냐고요?
네, 그렇죠. 네, 각으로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놓자, 뭐 그런 얘기인 것 같습니다.
아, 캐나다 분들이시구나. 아, 죄송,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네, 상황 어쨌든 간에 최선을 다 해서 어, 스톤 액션이 일어나서 흐트러지는 과정에서 포지션이 되도록 바라는 그런 상황입니다.
가자! 저희! 자, 갑시다, 갑시다!
이제 라인 바깥쪽입니다. 좋아요. 지금 좋아요. 이제 라인 좋아요. 계속 와야 됩니다.
네, 정중앙입니다. 자, 볼까요?
라인이 많이 휘었어요.
볼까요? 볼까요?
라인이 많이.
아, 조금 안쪽. 아, 벌려놓지를 못하는군요. 조금 약했네요.
네, sweeping 유지해서 왔었는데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네.
괜찮아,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마음에 서 있는 작전 자체가 많이 흔들리는 것 같습니다.
네.
김은성 선수가 중심을 잡고
더 응원해 달래요. 지금 펭수, 펭수 보고 더 응원해 달래요.
어?
많이.
빨간색 그 우리 스톤이 뒤, 뒤에 노란 스톤을
자, 여러분. 우리 선수들에게 응원이 필요합니다.
해줬어야 되는데
비록 이 목소리가 들, 들리지 않을지언정
여기 카메라.
네.
마음은 전해질 겁니다. 모두 힘을 주세요.
지금 아직
파이팅!
남아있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스웨덴이 좀 큰 실수를 해줘야지 우리가 이 득점 이상이 가능하지 않을까 분위기가 흘러가는데요.
진짜 한 번만 큰 실수해주세요. 진짜 한 번만. 아니, 어차피 올라가잖아.
따라 스톤을 제거하고 그 자리에 막아도 된다고 합니다.
제발 한 번만, 한 번만.
네, 하나 하나 제거하고 그리고 네.
여기서 빠르나? 에라이?
우리의 스톤을 하나 사용하게 하고 이런 반복이 될 것
한 번만, 한 번만.
상대팀은 일단은 하우스 안에 네 개의 스톤을 위치시키게 되고요.
아니,
네. 우리는 한 번에 두 개 이상을 내보내는 그런 샷이 필요하거든요.
세 개 겨우 벌려놨더니 또 그 자리에 가서 씁니다.
네, 끝까지 집중하고 좋은 샷 던져주는 스웨덴 팀이고요.
스포츠 정신이 투철하신 건 알겠는데,
우리도 이런 샷 필요합니다.
네.
어, 어, 같이 좀 올라갑시다.
이제는 앞에 한 번 더 누우는 것보다는요. 지금 come around에서 하나 숨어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요. 앞선 상황과 같이 동일하게 앞에 스톤을 최대한 흔들어서 백 뒤로 움직여놓고
지금 네 개의 공이 남아있습니다.
네.
우리는 그 자리에 앞에 위치시켜 놔야 됩니다.
여러분, 지금까지의 경기 다 보셨죠?
세 개 공을 날 슈터가 어떻게 되나요?
슈터가 또 나갈 수 있기 때문에요.
모릅니다.
슈터 나가더라도 <laughs> 한 번에 해결 못하는 것보다는 낫지 않을까요?
네, 그렇지만 우리에게는요, 누울 자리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최대한 상대 스톤을
네.
갑시다.
뒤쪽으로 포진시켜 놓고 그쪽에 기대서 숨어야 합니다.
갑시다.
자, 김경애가 던졌습니다. 자, 워낙 붙어있는 스톤이기 때문에 쉽지 않은 것 같은데 김초희 안으로 끌고 옵니다.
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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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
김초희 sweeping.
네, 많이 내려줘야 돼요.
자, 마지막
조금만 더.
너무 약해요.
마지막 힘을 다해서 sweeping, sweeping.
좀만 더, 좀만 더. 힘내라, 힘.
네.
힘내라.
하나. 아, 네. 이것도 정확하지 않았네요.
괜찮아, 괜찮아.
아, 점점 벌어지는 경기 상황입니다.
괜찮아. 괜찮아.
이, 삼, 사 번입니다. 우리나라 사 번인데요.
아,
네, 이렇게 되면 우리는 상대 스톤을 최대한 이용을 해야 됩니다.
네.
지금 상대는 우리 스톤이 점수에 제외되어 있기 때문에요. Come around에서 하나 한 하우스 안으로 집어넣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냥 우리 스톤을 제거해도 되지 않나요? 스웨덴 입장에서는.
네, 단조롭긴 하지만요. 그렇게 되면 우리는 신경 쓰지 않고 다시 come around 들어가기 때문에 그것을 먼저 들어가겠다고 했다가 또 우리 스톤을 뭐 제거하는 스웨덴이네요.
네. 그렇죠.
네, 저는 드로우를 하는 것보다
죄송합니다.
네네.
이 사라 선수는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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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사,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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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줌, 소변, 대변, 설사.
선수 하기 때문에 어려운 될 필요가 없죠. 앞서 네.
아라라라.
자, 제거하러 들어옵니다.
여기서 자신의 스톤은 나가도 되는 샷이기 때문에요.
더러워.
네.
저기 강하게 던진 것 같습니다.
네, 자, 나갔어요. 자, 우리는
그래도 매- 좀 매너 있게 응원해야 되는 거 아니야?
했으면 좋겠는데요.
네,
<laughs> 똥이라니요, 똥.
일단 처음엔 더블을 보고요.
네.
그 다음에는 보너스로 더블 테이크, 테, 트리플 테이크아웃을 봐야 합니다.
소용이 없었다.
네.
트리플 테이크아웃.
제일 중요한 건 지금 던지는 슈터가 어떤
이미 우리는 트리플 테이크아웃을 수많은 경기에서 보여주었습니다.
할 경우에 세 개의 스톤이 남아있기 때문에
자, 이번 경기에서
지금 이천,
한다면은
네.
또 트리플 테이크아웃 기대해봐도 좋지 않을까요?
어, 영 점 고요.
네.
그 다음에 또 슈터가 노출이 돼서 있다라고 하면 바로
이천칠백 분 들어오셨어요, 지금.
네. 그러면 이 대 이로 해서 엑스트라 엔드를 갈 수 있는 그렇죠.
자, 지금 아직 세 번의 기회가 남아있고 저희가 후공이기 때문에 아직 기회는 있어요.
네, 네. 참 쉽지 않습니다.
네, 그치만 김경애 선수 한 번 더 뒤쪽을 흔드는 샷을 한다고 합니다.
사람, 똥수라고 하시는데요.
정해!
중간을 다시
정해 가자!
뒤쪽으로 스톤을 밀어넣는 샷을 하고,
아, 그래요. 테이크아웃이 아니고 저걸 쓰겠다는 거군요.
정해!
네, 나중에 김은정 선수가 붙일 공간을 마련하는 것 같습니다.
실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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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패!
너무 타이트해요.
많이 휘는데요.
너무 타이트해요.
자, 이거 안으로 많이 휘는데요. 바깥으로 밀어줘야죠.
그치만 plan B 봐야 돼요. 집중해야 돼요, 우리 선수들.
자, 거기다. 아, 이거는 자, 실수죠.
네. 일단은 나가진 않는데요.
네.
네, 우리 선수들
연속 두 개의 샷이 실수였어요.
아,
괜찮아.
선수들 던지더라도 끝까지 집중해서 plan B를 만들어내야 하는데요.
아직, 아직 기가 있어!
우리 선수들 끝난 거 아닙니다.
아직 기가 있어!
더 집중해야 돼요.
자, 두 개씩의 스톤이 남아 있습니다. 두 점 뒤집은 상황에서 두 점이 필요한데요.
여러분, 얼마나 부담되겠습니까?
일, 이, 삼
네.
지금 이 부담감을 우리 응원으로 덜어줘야 됩니다.
번이 스웨덴의 노란 스톤이기 때문에 굉장히 압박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그리고 빨간색 스톤이 또 오픈되어 있죠.
진짜 엄청 긴장되실 것 같아요.
네. 어, 저 스톤을 쳐내게 되면은 일단은
저는 저기 가면 아무것도 못할 것 같아요.
당연하죠.
스웨덴 선수들은 뭐 할 수 있는 확률이 급격히 높아집니다.
지금 이 경기가 끝나면 우린 떨어지는 건데.
네.
네, 우선 하우스에 있는 우리 스톤을 제거하고 자신의 스톤도 바깥으로 이동시킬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펭수 동계올림픽 보고 있습니다. 팀팀 경기 보고 있어요.
자, 여러분, 이번 스웨덴이
뭐 훤히 보이기 때문에 어려운 실수는 아닙니다.
모르는 척 실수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자기 공을 두 개를, 어? 우리, 우리, 우리 빨간 공이, 빨간 공이었나?
스웨덴의 스킵 파란색 우리
하고 노란 공을 쳐갖고 더블 테이크아웃을 본인들이 하면은
던졌습니다.
네, 열한 시 방향으로 돌아 들어와서 상대 우리 스톤을 제거하려고 하고 있고요.
그럴 일은 절대 없었습니다.
속도가 아주 강하게 오고 있습니다.
네.
네.
강한 선수 제거하는 것이 어렵지 않죠.
뭐야?
이제 두 개의 스톤이 남아있는데 두 개의 스톤이 다 살면은 엑스트라 엔드 갈 수 있는데요.
아,
일단은 트리플 테이크아웃을 보나요?
근데 두 개나 남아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이제는 붙일 공간 없습니다.
음.
무조건 상대 스톤을 먼저 타격하고 이동시킨 다음에
네.
자, 펭수 응원 메시지 한번 보내자, 우리.
그 자리에 안착시켜야 됩니다.
선수,
또 김은정 선수 이런 샷 잘했거든요. 그래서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까지 집중하는 모습 보여주세요.
여러분,
자, 쳐내고 하우스에 남아야 합니다.
네, 그렇죠.
쳐내고 하우스 밖으로 나가면은 경기가 끝나죠. 네. 앞에 있는 스톤을 밀어 넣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긴 합니다만 쉽지 않죠.
자고로 기적은 어려울 때 일어납니다. 자, 고진감래 가자!
자, 김은정.
얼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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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많이 휘고 있어요. 계속 가야 돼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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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자, 하나, 둘. 아, 아, 밀렸어요.
괜찮아요. 아직 하우스 안에 스톤 남아 있습니다.
남아있어요. 몰라요.
자, 두 개의 스톤이 일, 이 번 노란색이 있고요.
제발.
방금 들어간 스톤이 삼 번이 됐습니다. 그리고 스웨덴이 하나를 더 던질 수 있기 때문에 글쎄요. 이제 가능성이 점점 줄어들고 있는 십 엔드.
네, 우리 결과를, 우리 경기 결과를 기다리는 선수들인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우리 경기 결과에 따라서 어느 팀이 준결승에 진출하느냐가 결정이 되는데요.
그래서 웃었구나, 캐나다가.
자, 우리가 올, 우리가 지면은 캐나다가 때문에 열심히 우리를
지금 촬영 중에 몰래, 아, 아, 보시, 자기가 직접 보신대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면 캐나다가 올라가는데요.
모습을 볼 수 있죠. 캐나다 선수들이 잘 자꾸 잡히는 게 우리가 지면은 캐나다가 탈락하기 때문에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우리가 지면 캐나다 탈락해?
같은 마음으로 팀 킴을 응원하고 있는 캐나다 선수들입니다.
아유, 아, 죄송합니다.
자, 스웨덴의 작전 시간 여기서
뻔비가 이거. 근데 왜 아까 왜 웃으셨어요? 지고 있는데.
아, 뭐 어려운 작전을 할 필요는 없죠.
역시 지고 있을 때 웃는 사람이 인류인가요?
스웨덴 입장에서요. 지금 두 점 차 앞서고 있고요. 여기서 두 점을 대한민국에게 주더라도 엑스트라 엔드에 성공할 상황이니까요.
고혈압이 의심됩니다.
네, 최대한 우리에게 더블 테이크아웃 또는 트리플 테이크아웃을 주지 않는 각도로 만들어 놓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지금 뭐 하나를 버리더라도 사실 그 다음 샷이 우리나라가 굉장히 어려운 샷이기 때문에요.
그렇죠. 뭐 앞에 툭 밀어 넣어서 탭을 줘, 탭 샷을 해서 일, 이 번을 만들어 놓고, 어, 그리고 기다리면 될 수도 있고요.
네. 어떻게 김은정 선수에게 어려운 포지션을 주느냐, 어, 그 싸움인 것 같습니다.
스웨덴 선수들은 일 번, 이 번을 선점하고 있기 때문에요.
네, 네.
어, 그냥 뭐 분반 엔드라고 하더라도 굉장히 부담 없는 샷이 남아 있습니다.
아,
점수도 앞서 있고요.
네.
이번 엔드 포지션도 네.
컬링 못 보고 계신 분들이 되게 많나 봐요.
스웨덴이 훨씬 유리합니다.
설명, 상황 설명을 좀 해드릴까요?
지금 현재 마지막 십 엔드 각자 기회가 한 번씩
네.
김은정 선수가 마지막 샷을 굉장히 멋진 샷으로 성공을 해야 되는 부담이 남겨져 있기 때문에
남아있습니다. 저희가 후공이고요. 이제 마지막 기회를 스웨덴이,
네.
뭐,
스웨덴은 쉽습니다.
자, 지금 현재 사 대 육이고요.
네, 악셀볼 선수는 비교적 쉬운 선택으로 쉽게 샷을 하죠.
우리가 이 점 뒤지고 있습니다.
한숨 쉬지 말래요.
돌아서 오겠다는 얘기인가요?
자신의 스톤 화면 왼쪽에 보이는 자신 스톤을 살짝 밀어 넣어서 완벽하게 일, 이, 삼 번을 만들겠다는 샷입니다.
내가 한숨 언제 쉬었어? 계속 옆에서 푹푹거리는 게 손준섭이에요, 여러분. 저는 한숨 쉰 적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오케이, 빠른 인정 감사합니다.
한시 방향으로 돌아서 들어올 것 같고요.
트리플을 안 주고, 아, 더블을 안 주고 트리플을 주겠다는 거군요.
네, 그렇습니다. 최대 더 어렵기 때문에요. 그 샷을 시도하는
우리 트리플 더 잘해. 우리 트리플 더 잘한다고. 더 잘한다고.
자, 십 엔드 이 점 이상이 필요합니다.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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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구, 뿡, 뿡, 뿡뿡이 선배님 도와주세요.
스웨덴은 이제 스톤을 던졌습니다.
뿡뿡, 뿡뿡, 뿡뿡.
비슷해 보입니다. 그래서 계속 소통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번개 파워.
자, 툭 쳐서,
아,
자, 이것도 완전하게 해내는군요. 네.
아, 네. 자, 일 번, 이 번, 삼 번이고요. 세 개의 스톤을 내보내는 건 물리적으로, 어, 불가능에 가까워 보입니다.
불가능이 어딨어요?
<laughs>
왜 불가능이라 그래요?
네, 그치만 시도해야 됩니다. 한시 방향으로 돌아 들어와서요. 최대한 강하게 하고 이 스톤이 이렇게 연쇄작용이 일어나야 됩니다.
오, 마지막 샷.
자, 마지막, 마지막 공이 떨어집니다.
자, 역전 도전인데요. 자, 보겠습니다. 십엔드 마지막 샷.
가야 됩니다.
제발!
들어갈까요? 하나.
아!
아, 이게
아, 너무 아까워.
오늘 경기는
자, 여러분, 비록 이 경기가 우리가 졌습니다. 그래서 비록 이제 준결승 경기에는 못 올라가게 됐어요. 하지만 지금까지 우리 좋은 경기 보여준 팀팀에게, 우리 국가대표 컬링 선수님들에게 박수를 꼭 보내주십사. 자, 여러분, 박수! 우리 국가대표 컬링 선수님들 그동안 정말 좋은 경기 보여주셔서 감사하고 그 부담감을 이겨내기 힘드셨을 텐데 끝까지 좋은 모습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너무 고생하셨고 안전하게 그리고 기분 좋게 돌아오시기 바랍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도착사.
다음에 유- 유영 선수도 경기하잖아요. 유영 선수한테도 응원 한마디 하고 끝낼까요?
자, 여러분, 오늘 또 유영 선수님께서 프리스케이팅 남아있죠? 여러분들 꼭 같이 응원해서 유영 선수님 좋은 공연 펼칠 수 있도록 우리가 꼭 응원합시다. 그럼 팡팡!
네. 펭수 어디 가냐고 여쭤보시는데요.
아, 저는 이제 녹음하러 가야 돼요. 지금 녹음해야 되는 게 잠깐 기다리라 그랬어요. 지금 녹음보다 이거 경기가 더 중요해갖고 지금 빨리 녹음하러 가야 됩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안녕. 마야.
안녕.
감사합니다. 저희 라이브 종료할게요. 감사합니다.
I love you.
잠시만요.